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평소에 겟레디는 일상스러운 얘기를 많이 했다면 오늘은 제가 한 요 메이크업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일반 메이크업 영상에 비해 조금 길긴 하지만 제가 요즘 빠진 메이크업이라서 여름에 자주 하는 베이스 메이크업이라든지 속눈썹 팁 같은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적인 옷과 잘 어울리는 이 색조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먼저 제가 가장 잘 쓰고 있는 구달의 촉촉한 선 에센스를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많이 펌핑을 하고 얼굴에 도포를 해줄게요. 이 선크림을 잘 쓰는 이유는 일단 굉장히 촉촉하고요. 진짜 에센스를 바르는 듯한 느낌이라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전혀 무리가 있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발라도 뭔가 메이크업이 밀린다거나 뭉친다거나 지속력이 짧아지는 느낌이 없어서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에센스나 물타입 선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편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남은 건 목까지 펴줄게요. 그 다음 제가 요즘 가장 잘 쓰는 파운데이션인 나스의 결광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할게요. 이 제품은 몽블랑인데 21호가 사용하기에 그렇게 밝은 컬러가 아니라서 피부 전체적으로 깔아줄 때 부담감이 없는 컬러예요. 여름에는 좀 지속력을 중시하는 피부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어반디케이 픽서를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먼저 메이크업 전에 한번 뿌려줄게요. 이렇게. 이 제품은 약간 처음에 뿌렸을 때 침 냄새 비슷한 잔디 냄새 같은 게 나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하는 제품이긴 한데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한번 바르고 메이크업 후에 바르고 파우더를 하고 메이크업이 다 한 상태에서 한 번 더 뿌려주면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요. 이 어반디케이 픽서에 대한 테스트는 제가 한번 날을 잡고 해보려고 하는데 픽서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파운데이션을 스펀지를 이용해 바르고 있는데요. 스펀지에도 픽서를 먹여 바를 부분을 좀 촉촉히 만들어줄게요. 스펀지는 가려 사용하지 않고 지금 눈앞에 있었던 이건 베네피트에서 보내주셨던 퍼프예요. 판매하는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반 퍼프랑 동일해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나스의 결광 파데를 굉장히 소량만 짜줘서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소량을 얼굴에 펴발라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이름처럼 결광 파데라서 어느 정도 모공을 살짝 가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큰 모공보다는 약간 작은 모공 위주로 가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 제품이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더 좋은 제품이라 생각을 했는데 요즘 같은 여름에 모공 프라이머 바르기 귀찮으신 분들이 하나만 바르기에 나쁘지 않은 파운데이션이더라고요. 나스 제품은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저는 쿠션 말고는 든 적이 없어서 저처럼 리퀴드 파운데이션 쓰시는 분들은 피부가 가장 밝으신 분들은 좀 사용하기 어려울 거예요. 이게 지금 몽블랑 컬러인데 그렇게 밝지 않죠?
이렇게 먼저 저는 피부 전체적으로 이 결광 파운데이션으로 색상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남은 걸로 눈두덩이도 눌러주시고요. 손등에 남은 걸로 이 코 부분도 잘 발라줄게요. 손등에 남은 걸로 두드려서 발리지 않은 부분을 터치를 해줄게요. 굉장히 적은 양으로 전체적으로 얇게 펴발라주었어요. 자, 지금 결광 파데만 발라준 상태예요. 자, 이제 얼굴에 잡티를 살짝 가려줄 건데요. 제가 요즘 잘 쓰는 제품이고요. 에뛰드하우스의 비커버 스킨핏 컨실러 프로예요. 하나는 약간 피치빛이 들어있는 바닐라 색상이고 하나는 민트빛이 들어간 바닐라 색상, 베이지 색상이라서 약간 얼굴에 결점을 좀 색보정을 해줄 때 좋더라고요. 저는 피카소 프루프 6번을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먼저 민트색부터. 이거는 손가락으로 블렌딩을 해도 잘 펴지는 제형이라서 생각보다 요즘 손이 굉장히 잘 가요. 민트색이지만 많이 초록빛이 돌지 않아 파운데이션 위에 발라도 그다지 불편한 점은 없었는데 저는 이 위에 이제 얼굴 중앙 위주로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발라줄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파운데이션 바로 위에 올릴 경우에 살짝 뜰 수 있으니 파운데이션 전에 바르는 걸 추천을 할게요. 이 민트색은 얼굴에 좀 붉은 부분에 색 보정해주기에 좋고요. 저는 주로 코 부분이 많이 빨간 편이라서 이 부분을 위주로 발라줄게요. 생각보다 색 보정이 괜찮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 그 위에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초록빛이 엄청 강하지 않아서 드라마틱하게 가려주기보다는 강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레 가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코 밑에 붉은기가 심하시거나 좀 이런 얼굴 부분에 붉은기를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아주 소량을 짜서 두드려주면 얼굴에 색 보정이 잘 되는 제품이에요. 커버력은 높지 않아서 웨이크메이크 이 정도의 커버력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이 제품의 색 보정 위주로 이용을 하면 다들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평소 이런 얼굴 부분에도 홍조가 약간 올라왔다면 붓에 남은 소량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두드려주세요. 저는 이런 턱 주변도 붉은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남은 양으로. 자, 이렇게 1차적으로 보정을 해줬는데요. 이 다음에는 피치색을 발라줄 거예요. 피치색은 다들 아시겠지만 약간 더 주황빛이 돌아서 눈 밑에 사용하거나 입 주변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고요. 이것도 주황빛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소량만 눈 밑에 커버해주기 괜찮은 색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남은 걸로 조금 더 진한 부분에 올려줄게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커버력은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에요. 뭔가 웨이크메이크 제품이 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제품은 중상 정도? 루나랑 느낌이 비슷한? 그리고 남은 부분은 입 주변도 커버를 해줄게요.
컨실러까지 해둔 피부 상태예요. 어느 정도 자연스럽고 피부색에 잘 녹아든 느낌이죠. 여기까지 피부 상태를 해준 느낌인데요. 피부가 많이 깔끔해졌어요. 저는 여기 위에 이제 이 슈에무라 페탈 쿠션을 가장 밝은 색상을 얼굴 안쪽으로 정말 얇게 살짝 깔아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바르니까 뭔가 피부의 양감을 살려주면서 피부 표현이 예쁘더라고요. 색 보정한 게 많이 티가 나지 않는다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도 좋아요. 제가 요즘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피부 메이크업이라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안에 있는 내장 퍼프보단 그냥 밖에 있는 퍼프를 이용해서 소량을 올려줘서 이런 피부 안쪽에 아주 살짝 더 밝거든요. 올려주고 있어요. 제가 산 페탈 쿠션 375번은 제가 이걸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얼굴이 환해지는 느낌은 좋았지만 살짝 얼굴이 너무 하얗다 보니까 얼굴만 동 뜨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양감 줄 때 사용하니까 너무 튀지도 않고 나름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평소에 밝은 쿠션 때문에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번거롭지만 않다면 이런 방법으로 사용해보셔도 좋을 거예요. 자, 슈에무라까지 사용해준 상태예요. 나름의 얼굴에 점 같은 건 남아있지만 그래도 붉은기 때문에 스트레스였던 거는 많이 해소가 되었어요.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이 다음에 제가 아까 말했던 어반디케이 픽서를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뿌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한 30초 정도 말려줘야 돼요. 이게 알코올이 섞인 픽서가 아니라 빨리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고 기존의 미스트처럼 그냥 물이 담긴 느낌이거든요. 흡수가 느린 건 아니지만 살짝 말려줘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자, 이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지금 블랙 옷을 입었기 때문에 눈썹은 끝부분은 살짝 진하게 잡아줄 거예요. 요즘 눈썹 그리는 방법이 살짝 바뀌었는데요. 눈썹 끝 위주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도 눈썹 끝을 먼저 정리를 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는 붓을 이용해 그려주고 있어요. 제가 항상 자주 사용했었던 정샘물의 아이섀도우 브러쉬 스몰이고요. 제가 주로 썼던 거는 이건 바비브라운에서 보내주신 팔레트인데요. 여기서 요 tan 색상을 이용을 했어요. 그다음 눈썹 안쪽을 살짝 채워주면서 뒤쪽은 선의 느낌이지만 앞쪽은 잘 풀릴 수 있게 둥그렇게 그려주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콧대랑 잘 이어질 수 있게 그려주었어요. 각진 부분은 살짝 둥그렇게 해주고 지금 왼쪽 눈썹보다 오른쪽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둥그런 느낌이 나죠. 끝부분의 각진 부분은 지워주시고요.
살짝 아치형의 느낌으로 눈 앞머리를 채워주면서 콧대까지 잘 이어질 수 있도록 앞머리를 풀어줄게요. 자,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는데요. 이 다음에 얼굴 전체적으로 윤곽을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바로 삐아의 피넛 블로썸을 이용해서 얼굴의 윤곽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부터 이 얼굴의 외곽까지 귀 쪽까지 잘 이어지도록 얼굴의 이 바깥쪽을 쉐딩을 해줍니다. 크게 크게. 오늘은 머리를 묶어줄 거기 때문에 쉐딩을 꼭 해줘야 합니다. 이 귀 뒤쪽까지. 자, 이 다음에 맥의 224로 콧대 쉐딩도 해줄 거예요. 저는 요즘 이 밑쪽을 쉐딩을 좀 세게 잡아주고 있어요. 이쪽을 잡아주면 콧대가 살짝 더 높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다음에 코를 먼저 잡아주고 콧대를 마지막으로 남은 양으로 잘 풀어주면서 잡아주시면 살짝 화장이 진해질 수는 있지만 콧대는 확실히 높아 보입니다. makeup 전인데 제가 뷰러를 잠깐만 해줄게요. 자, 이렇게 뷰러만 해준 상태인데요. 이제 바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의도치 않게 책상에 이 제품들이 있어서 그날 바비브라운 제품을 이용했었는데요. 색상은 워낙 흔한 색상들이기 때문에 비슷한 색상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날의 메이크업을 한번 재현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동일하게 사용을 해볼게요. 브라운 톤의 색상이라서 다들 그냥 어디선가 다 봤을 법한 색상들인데요. 저는 먼저 이 버프라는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주었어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색상이라서 약간 주황빛이 들어간 베이지 색상을 베이스 색상으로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요즘 메이크업이 항상 비슷한 것 같아서 베이스 섀도우를 조금 더 진하고 넓게 발라주고 있어요. 콧대까지 잘 이어지도록 발라줄게요. 보는 것보다 주황빛이 많이 올라오는 색상이에요. 이렇게 눈 밑까지 이어줍니다. 자, 이렇게까지 베이스 섀도우를 진하게 발라주었어요. 자, 이 다음에는 이 핑크 쿠퍼를 진하게 얹어주었는데 예쁘긴 하지만 가루 날림이 좀 심해서 꼭 눌러서 발라줘야 돼요. 가루 날림을 살짝 손가락으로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눈두덩이에 높게 발라주었고요. 이렇게 섀도우 브러쉬에 꾹꾹 붙여서 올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짝 펴주시고 나머지로 블렌딩. 자, 이렇게 했으면 아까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했던 버프라는 색상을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조금 더 진하게 주황빛을 얹어줄게요. 앞쪽에 위에 아주 살짝만 풀어주시고, 자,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눈화장이 굉장히 진했던 날이에요. 이 다음에 살짝 작은 총알 브러쉬로 눈 밑에 기존 베이스 섀도우로 발랐던 색상을 얹어서 조금 더 이어줄게요. 눈화장이 점점 진해진다 싶으신 분들은 언더를 안 발라주셔도 돼요. 제가 이 팔레트에서 색상을 하나를 이용했었는데요. 두 개를 이용했군요. 핑크빛이 있는 더스크라는 쉬머 섀도우를 이용을 했어요. 이것도 발색은 잘 되는데 가루 날림이 심한 편이라서 좀 덜어주셔야 돼요. 눈 뒤쪽에 살짝 쉬머한 이 핑크 bronzer 색상을 얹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로 윗부분을 털어주셔야 돼요. 어느 영역에 바르기보다는 그냥 음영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음영이 올라가더라고요. 여기도 뒷부분을 잘 털어줍니다. 이게 기존에 베이스 섀도우를 잘 발라놔야지 잘 털리기 때문에 차곡차곡 쌓는 법을 추천을 할게요. 자, 이렇게 눈 뒷부분에 핑크색을 높이 높이 올려주었는데요. 이 다음에 작은 총알 브러쉬로 요 리치 캐비어라는 고동색을 살짝 묻혀서 눈 뒤쪽에 음영을 줄게요. 살살 저는 살짝 눈꼬리를 올려 그릴 거기 때문에 끝쪽이 살짝 더 높도록 음영을 줬어요. 여기도 눈 안쪽에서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진해질 수 있도록 음영을 쌓아줍니다. 여기서도 안 풀리는 부분이 있다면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로 끝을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진한 느낌은 나지만 어쨌든 요즘 제가 빠진 섀도우 조합이에요. 지금 이런 부분에 다 날린 거 보이시죠? 가루 날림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퍼프로 털어내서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베이스 비슷한 색을 발라서 마무리를 할게요. 아이라인을 그릴 땐 아까 제가 잘 사용했던 브러쉬를 가장 진한 색 리치 캐비어에 묻혀서 눈 뒤쪽에 라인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서 저는 눈 뒤쪽이 항상 더 두꺼운데 이번에는 눈꼬리를 살짝 올려줄 거예요. 여기서 꺾어서 올려줍니다. 그다음에 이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을 섀도우로 좀 부드럽게 그려주었어요. 이것도 좀 가루날림이 있는 편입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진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아이라인으로 그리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그다음에 저는 오늘 좀 속눈썹을 살려줄 거라서 뷰러를 한 번 더 빡빡 해줄게요. 자, 이렇게 뷰러까지 해줬는데요. 이 다음에 제가 요즘 요 아리따움 속눈썹을 부분적으로 붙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아리따움 집게인데 확실히 잘 집혀요. 속눈썹 풀을 살짝 덜어준 다음에 저는 한 두세 가닥을 붙여주고 있는데 속눈썹 안쪽에 뿌리 쪽 위주로 붙여줄게요. 속눈썹이 그렇게 티가 안 나는 게 아니라 티가 나요. 그래서 그나마 짧은 8mm로 중간에 붙여주고 있고요. 저는 한 3가닥 정도 붙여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까지 속눈썹을 붙여줬으면 이제 뷰러를 해줄게요. 너무 세게 하면 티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만 뿌리 쪽 위주만 살짝 찝어줍니다. 이렇게. 이게 속눈썹 안쪽에 붙이면 뭔가 이물감이 더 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위에 붙이는 것보다 덜한 느낌이 나요. 네, 안쪽에 잘 붙여주셔야 돼요. 이 속눈썹의 아예 끝쪽에 꽂으면서 찍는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까지 해줬으면 마스카라로 마무리를 할게요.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의 볼륨 컬링을 바르고 있어요. 이 제품은 좀 진하게 발리는 편이라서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저는 주로 속눈썹 안쪽이랑 앞쪽 위주로만 원래 내 눈썹과 너무 티나지 않도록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 속눈썹인 부분 위주로 발라주세요. 제가 부분 부분 붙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해주셔야지 전체적으로 속눈썹이 자연스러워져요. 자, 이렇게까지 해주었습니다. 바르기 전에 한 번 더 찝어주시고요. 자, 이 다음에 이 언더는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는데 나는 조금 더 진한 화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완성형으로 언더까지 마스카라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언더도 컬이 잘 풀리기 때문에 뒤집어서 한 번 더 찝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언더는 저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예요. 위에는 블랙을 사용했지만 언더는 브라운을 사용함으로써 뭔가 너무 진해지는 눈으로만 시선이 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인데 아주 자연스럽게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발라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에 살짝 지저분한 부분을 살짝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좀 밝은 컨실러를 이용해서 눈 밑에 아주 쥐똥만큼 얹어줄게요. 콧대도 살짝 얹어주시고서 이 퍼프를 이용해서 얼굴 이쪽 안쪽 부분을 살짝 깨끗하게 해주고 피부를 정리를 해줍니다. 많이 바르면 피부가 많이 두꺼워지니까 항상 소량을 얹어줘서 블렌딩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요즘 잘 쓰는 이니스프리의 홀로그램 3호 별총총 꽃빛 요정. 글리터가 있으신 분들은 바르셔도 되는데 저는 발랐거든요. 이 눈에 속눈썹이 부담스러워지지 않도록 언더 중앙 부분에 글리터를 얹어줘요. 이렇게. 이게 살짝 이 느낌이 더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굳이 글리터를 얹지 않으셔도 돼요. 자, 제가 그날 했던 눈화장은 이런 느낌이에요. 좀 진하지만 나름 이런 색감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이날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이 다음에 크리니크의 누드팝을 블러셔로 발라주었는데요. 이걸 사용했을 땐 요 바비브라운의 블러셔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었어요. 이렇게 듬뿍 묻힌 다음에 이런 식으로 광대에서 왔다가 바깥쪽으로 나가는 요 느낌으로 광대까지 이어서 윤곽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발라봤습니다. 여기도 듬뿍 묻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나머지로 턱까지 살짝 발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느낌이 되는데 요 입술을 발라볼게요. 립은 슈에무라의 MBG 955번을 발랐습니다. 이거를 입술에 살짝 번지듯이 톡톡톡톡톡 해줘요. 색을 살짝 덜어내주시고요. 이게 아니었나? 오늘은 살짝 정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옷을 입어봤어요. 제가 이 착샷은 여기 옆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뭔가 여름에 뭔가 하면 약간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 느낌이지만 오히려 옷을 단정히 입고 메이크업에 이렇게 속눈썹에 힘을 주니까 저는 요즘 메이크업이 재밌더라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메이크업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 재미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